환란전 휴거 반박 롯의 때와 같으리니. 항상 이야기하지만 저는 환란후 휴거를 주장합니다. 환란후 휴거지만 환란 직후, 환란이 끝나고 곧바로 휴거가 있다. 그 이야기를 주장합니다. 이게 주장한다는 것이 이제 제가 보는 성경이 그렇게 말한다고 저는 그러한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환란전 휴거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하는데, 왜 환란전 휴거가 잘못되었는가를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게 반박인데, 이제 그들이 환란전 휴거에 또 근거로 삼는 것이 이제 성경 구절이니까, 왜냐하면은 그냥 지어낸 것도 아니고 그들의 생각도 아니고 성경 구절을 그들이 생각하니까, 그 성경 구절이기 때문에 이제 반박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절들은, 기록된 말씀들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다 했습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시고 예수님이 진리이신데 아버지의 말씀도 진리입니다. 그 아버지의 말씀이 무엇이냐? 기록된 말씀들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그릇되게 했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할 수 있다. 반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비판한다는 것은 그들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저도 잘못 생각할 수도 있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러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니니까. 예, 그쵸. 그러니까 용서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만약에 제가 실수했더라도 내가 고의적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비판은 해야 된다. 이게 즉 뭐냐면은 옳고 그름을 따져야 된다. 즉 유대인들이 서로 토론을 하는 것이 어렸을 때 이제 학습할 때 서로 토론을 하는데 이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토론을 해야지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의 경우의 수를 내고 또 그것이 옳고 그름 그러면서 어떤 찾아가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비난은 하는 것은 아닙니다. 환란전 휴거라는 것을 내가 비난, 이게 저주하거나 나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비판이라고 하죠. 비교해서 또는 판단을 하는 것이죠. 즉 내가 생각하는 것은, 저들이 생각하는 것은 이런데 내가 생각하는 것은 이렇다 해가지고 비교를 하고 그거에 대한 판단을 여러분의 몫인 것이죠. 그 비판을 하는 것이지 비난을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환란전 휴거의 이제 구절을 갖다가 롯의 때와 같이 그 구절을 환란전 휴거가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를 삼는 것은 누가복음 17장 28에서 30절입니다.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하나님이 불과 유황으로 소돔을 멸하시기 직전에 천사들을 보내셔서 롯과 그의 가족들이 탈출하도록 급히 이끄셨는데 롯의 가족이 빠져나간 뒤에야 소돔의 파괴가 시작된 것처럼 예수님의 강림하시는 날과 휴거도 그와 같을 것입니다. 즉 이 말은 전체적인 이분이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생각하는 것은 이제 소돔에 이제 유황불이 떨어졌는데 불과 유황이 막 비오듯 떨어졌는데 그게 환난이면은 그 전에 롯의 가족이 구원받았으니까 그 환난 전에 휴거가 있지 않냐 이 내용인데, 근데 이거는 너무 빈약합니다. 이 롯의 이야기는 그러니까 환란전 휴거라는 것은 그 말한다는 것은 너무 빈약하다고 생각합니다. 빈약하다고 생각해요. 그 의미가 이것도 이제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40절은 노아의 때만 얘기했는데 누가복음에는 노아의 때와 롯의 때가 있습니다. 그 앞전에 제가 얘기했을 때 노아의 때와 같은 얘기를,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거는 노아의 때나 롯의 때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 상황이 노아의 때와 롯의 때와 같다. 그 환경이나 상황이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 이게 환란전 휴거가라는 의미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홍수가 쓰나미가 있어서 홍수 날 때 그 상황이다. 예수님이 오시면은 그 노아의 홍수 때의 그 상황과 이제 밀려오는 그 바닷물과 똑같이 전 지구적인 지진이기 때문에 쓰나미가 있겠죠. 그 상황이 물이 밀려오는데 예수님이 재림할 때 환난 직후에 곧바로 그 상황이 있다. 그게 노아의 때하고 비슷하다. 예수님이 올 때 그 환경이, 왜냐하면 지진이 있기 때문에 그 쓰나미가 몰려오는데 지구를 전체를 덮지는 않지만 그 홍수가 무시막지하다. 왜? 사람이 있음으로부터 이런 지진이 없었다. 그 쉽게 생각하면 어떤 거예요? 아담부터, 이 말은 아담, 하나님이 창조한 아담이지 않습니까? 그 사람부터 지금까지 이러한 지진을 본 적이 없다는 것이죠. 제가 유튜브에 보도도 지진 막 일어난 거, 뭐 7점 막 사람들이 막 <laughs> 땅이 움직이니까 어찌할 줄을 몰라. 막 공포심인 거예요. 이게 막 사람들이 예수님이 올 때 막 사람들이 기절한다는 게 그런 것 때문에 그러한 공포심. 이 지진이 일어나면은 이 땅이, 우리가 딛고 있는 이 땅이 흔들린다는 것이 얼마나 공포스러운가 유튜브 보니까 막 알겠더라고요. 막. 그리고 신라의 지진 막 일어났을 때, 경주인가 지진 일어날 때 막 위에서 막 떨어지니까 뭐 그것이 아무튼 막 사람 막 피하는 거 뭐 그런 거 보면은 지진이 어마어마하게 공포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기절하기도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은 롯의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롯의 때의 상황과 예수님이 올 때의 상황이 비슷하다. 그 상황이지 이게 환난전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롯의 때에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불과 유황이 막 비오듯 해가지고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켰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바로 재림하기 직전에도 환난이 끝나고 예수님이 재림할 때 그 잠깐 사이에도 그러한 상황이 불과 유황으로 떨어지는 그 상황이 재현된다는 것이죠. 롯의 때. 이게 환난 전에가 아니라 환난 후에 일어나는 이 상황인데 바로 그것이 그래서 이게 이분이 말하는 거는 그 소돔과 고모라가 파괴된 롯의 가족이 빠져나간 것이 환란전 휴거를 그게 아니라 성경에 보면은 보십시오. 성경에 보면은 이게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인데 원래는 전 지구적이긴 하지만 이게 바벨론의 이야기입니다. 이게 영적인 부분이에요. 이게 에덴 동산의 사건인 거예요. 이게 에덴 동산의 사건이 쭉 이어지는 거예요. 항상 얘기하지만 에덴 동산의 사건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아담부터 왜 죄를 범했느냐, 그 다음에 하와한테 왜 먹었냐, 그 다음에 뱀한테 이야기하는, 이게 뭐예요? 아담이 뭐예요? 예수님이 심판받으셨잖아요. 하와가 뭐예요? 바벨론이 심판받는 거예요. 이게 역사 속에 그게 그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그게 영적인 사건이 현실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에덴 동산의 사건이. 그 다음에 뱀은 뭐예요? 사탄이 무저갱에 들어가는 거예요. 나중에 유황불못에 들어가지만, 이게 그 심판이, 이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한테 왜 선악과를 먹었냐?
그게 예수님이 이제 그 형벌, 마지막 아담이냐, 예수님이 그 죄를 받으신 거고, 그 다음에 하와는 야, 왜 선악과 먹었냐? 뱀 때문에. 그 바벨론이 멸망하는 게 하와에 대한 심판. 그 다음에 뱀한테 이놈 배로 다니고 것이 이 심판이 뭐예요? 무저갱에 갔다가 유황불못에 가는 거잖아요. 그 역사를 보면은 역사가 우리는 막 길고 뭐 그것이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 에덴 동산의 사건에 대한 해결, 그 과정에 하나님께서 그 에덴 동산 심판하신 그 사건이 마무리 지어진다, 해결되어진다. 아무튼 죄가 속해진다. 그러한 역사란 말이에요. 이 역사가. 그래서 똑같아요. 이게 선악과를 따먹을 때 짐승, 뱀이 하와를 속이잖아요. 그래, 그죠? 서로 단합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근데 이 단합한 것이 선악과를 먹는 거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서로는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꿍짝이 맞은 거예요. 꿍짝이 맞은 거야. 아, 범죄를 저지르는데 서로 짝이 맞아. 아, 합의가 된 거예요. 범죄 저지르기로 합의가 된 거예요. 이게 서로 이제 단합이 된 거죠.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심판 앞에서는 서로 전가하잖아요. 바벨론이 뱀 때문에 그랬다. 그러면 이게 뭐야? 뱀은 하나님한테 이유를 듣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뱀은 그 뒤에 천사지만 사탄이 것이겠지만 얘네들은 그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아담과 하와는 유혹을 받았잖아요. 유혹을 받았잖아요. 누구로부터? 뱀으로부터. 하와는 뱀으로부터 유혹을 받았지만 아담은 하와로부터 유혹을 받았지만 뱀은 누구냐? 누구로부터 유혹을 받은 게 스스로 타락하기 때문에 뱀은 그냥 직결 처분인 거예요. 그러면 이 사건이 무엇이냐? 아담, 하와와 뱀이 짝짝꿍한 것이 뭐냐? 이게 7년 기간이 세워질 때는 처음에 짐승, 세계정보고 바벨론하고 서로 이게 궁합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합의가 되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성전이 지어질 때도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성전에 적그리스도가 성전에 앉기 때문에 이게 성전이 지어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잖아요. 그 성경을 그대로 보면은 분명히 성전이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뭐냐?
선악과를 따먹기 위해서 아담, 하와하고 뱀이 이렇게 합의를 본 거잖아요. 서로 윈윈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똑같이 보면은 미래에 예수님 재림하기 전에 어떠냐? 세계 정부, 짐승의 나라, 짐승하고 누구냐? 바벨론, 도시예요. 이건 도시인데 아무튼 바벨론하고 이 도시의 국가 권력하고 이렇게 도시 권력하고 이렇게 합의가 되어서 아마 성전 같은 게 세워지지 않나 싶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좋았어요. 근데 나중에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이 심판할 때, 예, 하와가 뱀 때문에 먹었으면 이거 뭐예요? 서로 틀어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은 짐승이 바벨론을 음녀를 불로 살릅니다. 이게 뭐냐? 이게 바벨론 요한계시록 17장하고 18장하고 17장 18장이 바벨론에 대해서 이제 16장, 17장, 18장이 바벨론에 대해서 나오는데 17장에 보면은 내가 본바 이 열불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불로 아주 사르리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 열불과 짐승이 뭐예요? 에덴 동산에서는 뱀이에요. 이 음녀는 뭐예요? 하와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나중에는 아까 그 하나님의 심판 때에는 어떻게 해요? 서로 사이가 벌어지는 거예요. 왜? 왜 벌어지죠? 서로 핑계를 하잖아요. 하와가 아, 뱀 때문에 핑계, 뱀은 <laughs> 화가 나겠죠. 같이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짐승이 이게 이 뱀이 이게 이제 세계 정부가 그 도시 바벨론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바벨론. 그래 불로 사르리라. 이게 아마 뭐 전쟁 무기 같은 걸로 뭐 폭격을 하든지 하겠죠. 불로 사른다. 이게 소돔과 고모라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얘기를 하잖아요. 계시록 18장 4절도 이게 또 바벨론을 말하는 거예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계시록 18장 4절. 또 내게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바벨론을 심판하는데, 그게 소돔과 고모라 같은 거죠. 그 심판을 하는데 나오라고 하나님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하고, 아니 죄송합니다. 롯하고 그의 가족이 천사들에 이끌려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그 재앙을, 그 소돔과 고모라 같은 재앙이 이제 바벨론에 일어날 건데, 재림 전에, 예수님 재림 전에 일어나, 거기서 나오라고 하나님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 부분이 뭐예요? 언제예요? 바벨론에 관한 부분이에요. 바벨론이 환란 후에도 있잖아요. 그게 짐승 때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그 7년 끝 부분에 이제 이렇게 틀어져 가지고 아무튼 전쟁을 하잖아요. 이스라엘도 침략. 그러니까 그 부분인데, 예, 거기서 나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때 보면은 내 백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 백성아. 그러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바벨론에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하나님께서 나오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그러면 환란 후에, 환란 전이면은 왜 내 백성이 거기에 있어? 하나님의 백성이 다 휴거됐다고 한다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바벨론, 지금 이 계시록 18장 4절은 바벨론에 관한 내용이에요. 바벨론은 환난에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럼 환란 전에, 예? 환란 전에 만약에 휴거가 됐다면 왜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에 있냐 이거예요. 이 지구상에 남아 있냐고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장. 왜 이 말을 하겠어요? 휴거가 다 돼버렸는데. 그럼 악한 사람만 남은 건가요? 휴거 못된 사람이 전부 다 것인가요? 그게 아니잖아요. 환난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하나님이 그 환난 가운데에서도 지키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나오라고. 거기 있으면 안 돼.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어? 예루살렘이 군대에 둘러싸인 것을 보면은 야, 산으로 도망해라. 그것도 뭐예요? 예수님께서도 똑같이 야, 나와. 그 예루살렘에서 나와. 어? 죽는단 말이야. 거기. 그러니까 피해란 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똑같잖아요. 예수님 재림 직전에도 바벨론에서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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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바벨론은 그 죄가 너무 가득 차서 하나님이 심판하고 또 재앙들을 내리는데 그 재앙을 거기 있으면 네가 그 죄에 참여하고 그 재앙을 받는단 말이야. 나오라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에서 나오라고 하는 것처럼. 이게 환란 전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끝부분. 이게 처음에 7년 기간이 그 짐승과 이게 세계 정부와 바벨론이 이게 바벨론 도시가 서로 합의가 돼가지고 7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끝부분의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이 내릴 때에 얘네들이 서로 틀어지는 거예요. 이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그 심판하실 때, 재판하실 때, 그리고 8절하고 10절을 보면 계시록 18장 8절 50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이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예요. 불에 살라지는 게 뭐예요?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던 유황불 뭐 그런 것들이겠죠. 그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그 불이 내리는 거예요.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한 땅의 왕들이 그 불 붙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가로되 와 있다 와 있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시간에 내 심판이 이렇다 하리로다. 이게 불 붙는 연기가 올라오는 이게 소돔과 고모라가 거시했을 때 아브라함이 딱 가서 보니까 그 소돔에서 옹기 같은 연기가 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성경에 보면은 옹기,
괜찮아요.
예, 그 성경에 보면은
아니에요. 좀 살까 했는데 안 하게 됐어요.
아, 왜요? 좀 더 넣어줬으니까 안 보여주셨으면
없다니까요. 내가 남편 눈치 살피고 아쉬운 소리.
창세기 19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이제 소돔과 고모라가 이제 심판 받고 나서 아브라함이 가잖아요. 아브라함이 그 27절에 19장 창세기 19장 27절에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섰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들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치밀음을 보았더라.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이게 연기가 오르잖아요. 그러면은 소돔과 고모라 때 그 연기가 오르는 것처럼 오르는데 똑같이 계시록의 그 부분도 보면은 어떻게 되느냐?
계시록의 부분도 불 붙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며 가슴을 치고, 이게 연기가 오르는 거예요. 똑같아요. 이게 소돔과 고모라의 그 심판이 바벨론에 내리는 것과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아마 바벨론의 그것이 소돔과 고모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근데 이게 뭐 시간이 긴 것이 아니에요. 막 하루 동안에 일어났는데 이게 하루가 1년일 수도 있는데 그 1년 동안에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 일어나는데 이 불 붙는 것은 한 시간에 일어나. 이게 내 일시간에 내 심판이었다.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야. 일시간에 내 심판이 일어났다리로다. For in one hour. 한 시간 안에 is the judgment come. 너의 심판이 왔다. 이게 소돔에 막 유황불 떨어지는 것이 유황불인지 전쟁인지 아무튼 핵폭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떨어지는 것이 한 시간 안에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한 시간 안에 그 사건이 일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환란 직후에 예수님 재림 사이에 아마 일어나는 사건으로 보는 것이 합당하지 않냐. 이게 왜냐하면은 거기에 보면은 뭐냐면은 그날 환난 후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라. 이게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이 별들이 그런 유황불인지 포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소돔과 고모라, 이게 바벨론을 멸망하는 그것 같아요. 그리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는 것은 지진. 이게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면은 롯의 때와 같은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별들이 떨어져서 그 바벨론이 망할 것이에요. 이게 그게 삽시간에 일어나, 한 시간 안에. 이게 환난이 끝나고 예수님이 재림하는 건 금방이라는 얘기. 그 다음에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라는 건 지진, 그 노아의 때와 같다는 얘기죠. 이게 환난 직후에 바로 일어나는 사건. 근데 곧바로 그때에 예수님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에 예수님이 오기 때문에 예수님 봤을 때의 그 상황이 구약의 롯의 그 환경과 소돔의 환경과 그것과 같은 상황이라는 얘기죠. 예수님이 얘기하는 그 내용이.
이게 예수님이 이게 환난이 끝나고 곧바로 해와 달과 달이 어두워지고 하늘에 이제 권능들이 흔들리고 이게 그 별들이 떨어지는 것이 뭐냐면 이제 소돔에 그 떨어지듯이 바벨론에 떨어지는데 이게 전지구적일 수도 있어요. 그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것이. 근데 그 상황이 예수님이 재림하는데 환난 후에 곧바로 이제 해가 이제 변하는데 곧바로 오시는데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시는 그 상황 속에서 그때의 그 지구의 환경이 소돔과 고모라의 상황과, 왜냐하면 물이 막 그 노아 때 넘치는 것 같이 대륙을 막 땅이 차오르는 거예요. 물이. 그리고 쓰나미가. 그 다음에 또 우박이 떨어지니까 불, 소돔에서 거기서도 막 불이 나는 거예요. 이게 소돔의 상황하고 또 이게 예수님이 재림, 이렇게 예수님이 이제 재림하고 이제 내려 구름으로 막 오시는데 지구의 상황이 롯의 때와 고모라의 때와 같다는 거죠. 이게 환난 후에 그 상황이. 그래서 이 부분이 환난 전 휴거라는 것은 빈약하지 않냐. 환란전 휴거면은 왜 백성이 아직도 거기에 남아 있습니까? 내 백성이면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소돔에 남아 있다는 것은 아직도 환난 안에 지금 있는 거 아니에요. 백성들이 휴거 되지 않는 게 아니라 휴거가 아직 이 백성이 휴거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휴거가 환난 전에 없으니까 지금까지 환난 후에 있으니까 아직 있는 거 아니에요. 이 내 백성이 그렇지 않은가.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환란전 휴거라고 이것을 주장하는 것은 너무 빈약하다. 상황을 보면은 환난 후 바로 일어나는 일이다. 이상 롯의 때와 같으리니에 대해서 설명.
유진이가
이게 롯의 때나 노아의 때는 뭐다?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
환란 후 즉시 해가 어두워지면 달이 빛을 내면 별들이 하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바로 그 부분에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즉각적으로 환난이 끝나고 곧바로 즉시 immediately 즉시 일어나는 그 상황인데, 그게 소돔과 고모라의 상황, 노아의 상황과 같다. 지구 환경이. 그때 예수님이 오는다. 그때 만약에 환란전 휴거면은 내 백성이 없어야죠. 왜? 환난 전에 다 올라갔으니까. 근데 하나님의 백성이 남아있다는 것은 환난 전에 휴거가 아니란 얘기죠. 아무튼 이상 두서없이 막 정신없이 설명을 드렸는데 아무튼 저는 이제 환란 후 휴거를 주장하기 때문에 환란전 휴거를 반박했습니다. 비판을 했습니다. 판단을 해가지고 여러분의 그래도 환란전 휴거를 믿으면 뭐 이 부분을 구절을 환란전 휴거로 생각한다면 받아들인다면 저도 어쩔 수 없는 거고, 다음에는 이제 무엇을 것이 하냐면 다음에도 똑같은 건데 이제 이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을 보는데 두 목사님이 있는데 딱 비교가 돼요. 한 분은 환란전 휴거를 것이하고 7년 환란 전에 7년 전에 휴거가 있다. 환란전 휴거로. 한 분은 환란 후 휴거가 있는데 이 두 분의 그 어떤 그 도표가 그래프라고 해야 되나? 그림이 있습니다. 그 영상 환란전 휴거에 대한 그 그림, 그리고 환란 후 휴거에 대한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하는데 저는 환란 후 휴거를 이분이 옳다고 생각하는데 환란 전 휴거에 대한 그 도표의 문제점, 의문점을 이제 제시를 할 거예요. 이게 맞는가? 그 다음 내용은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여러분에게 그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환란 후 휴거를 믿으라고 강요하지 않는데 판단은 여러분이 하는 것이고 나는 이제 제가 믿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환란 후 휴거를 믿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환란전이나 환란 후나 휴거는 있습니다. 아무튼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휴거가 있다는 것이 중요하고 예수님이 반드시 오신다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부활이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게 진리이겠죠. 이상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안 믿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 입니다. 이상입니다. 아무튼.